세긴 세네. 어, 내 나 세긴 세다, 야. 이거 나 세긴 센데 뭔데 이거 세냐? 뭐야, 잡았는데? 네, 안녕하세요. 먼저 해주고 대신 해주는 남자 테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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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스터 훈입니다. 워윅, 워윅 정글은 진짜 좀 심심해. 굉장히 심심한 정글이야. 어, 역대 정글 중에 가장 심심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 들 정도로 진짜 심심한 정글. 어, 육 전까진 갱킹도 거의 불가능하다시피 하고. 간다. 야, 갈게. 갈게. 간다, 간다, 간다. 지금 가지요. 잡아버렸네. 음, 칼같이 잡잖아. 역시 육을 찍으면 워윅 정글이 굉장히 강력해. 포식자가 나왔으니까 이제 굉장히 또 다큐멘터리를 또 찍으면 돼요. 다큐멘터리를 많이 찍으면 돼. 그냥 이제 정글을 열심히 돌면 되겠죠? 음. 갱킹 각 나오면 갱킹 해주고 드래곤 먹어주고 그러면 돼. 이제 bottom을 약간 카바를 많이 쳐주면 돼요. bottom을 많이 이제 주시하면서 bottom에서 상대를 한 명이라도 땄다. 그럼 이제 드래곤을 먹을 수 있는 탄스가 나오는 거죠. 음. 그게 아주 중요해. 드래곤을 먹느냐 마느냐. 그게 포식자를 빨리 쌌냐 늦게 쌌냐가 가름이, 가늠이 되기 때문에. 모르가나 체력 없는데 근데 왜 싸우는 거야? 와우, 저게 사나? 오케이, 잡았고 이제 내가 여기 출동을 하면 되는 그림? 안 가도 되겠는데. 어, 알아서 다이애나가 왔네. 반갑다 너. 반가워. 너무 반갑잖아. 이렇게, 이렇게 반가울 수 있나? 양호하죠. 이러면 이제 이거 먹는 거야. 혼자서 먹어도 되겠다, 야. 야, 혼자 먹어도 되겠다. 음. 그리고 분명 블루가 있을 거야, 이러면. 뭐야, 이거는. 이거 알아서 오냐, 왜? 왜 고맙게 알아서. 어, 엠피가 없다, 야. 엠피를 생각 못했네. 어, 무빙 보셨습니까? 무빙? 상대의 R 스킬을 확실하게 피하는 무빙 보셨어요? 딱 붙어가지고 옆으로 타다다닥 피해주잖아. 이거 아주 섬세한 플레이. 음. 야, 부숴 빨리. 그 부숴. 됐어. 난 빠진다. 아, 럭스 스킬까지 완벽하게 피해주면서 궁은 그쵸, 인간적인 미를 보여주는, 음, 인간미. 좋았죠. 궁 맞아도 사니까 보여준 거죠. 헬퍼 의심할 수도 있어. 음. 야, 빵태가 여기서 죽으면서 약간 이제 봐주는구만. 갑시다. 출동. 오케이, 잡았어. 이건 잡았다. 어차피 럭스가 그쵸, 쿨이, 쿨이 없어요. 경험치만 먹을까 그러면? 더블유 켜서 어, 어시를 받아요. 그럼 됐잖아. 블루를 먹었고, 그러면 늑대를 먹든 두꺼비를 먹든 bottom 한번 봐줄 그런 생각하고 있을 건데, 상대 정글러는. 그죠? 역시 여기 있죠. 잡아, 잡아, 잡아. 한 대. 아, 잡았죠. 야, 이거 뭐 너무 일방적인데 이거. 잡았다, 야, 저거. 저 잡았어.
야, 막타 주지. 궁 썼는데. 어, 막타 주지. 왜 그랬어? 레드가 없네. 레드가 저 친구한테 있네. 그럼 저 친구 걸 뺏으면 되겠죠? 아, 아니다. 궁이 없어서 못 잡겠네. 궁이 있으면 잡을 건데 궁이 없어서 못 잡아요. 도망칠 거 아니야? 뭐야, 붙어 나랑? 너 뭐야? 너 나랑 왜 럭스가 궁을 쐈어? 어, 럭스가 궁을 쏘는구나.
제압되었습니다.
어, 그러면 안 되죠. 야, 이 카스렌 내지 마. 왜, 그- 왜 그래? 게임 처음이냐? 왜 그래? 좀 봐줘. 방금 내가 죽어준 것도 그런 건데. 어, 칼스렌 내면 안 돼. 야야야야야, 또 죽여? 야, 걔네 왜 또 죽여? 왜 그래? 어, 그렇지, 그거 죽어. 그렇지, 죽어, 그거. 죽어. 난 여기서 구경할 테니까. 죽어라. 우리 팀 죽어라. 아, 좋았다, 이거. 일말의 희망 줍니다. 일말의 희망 줘. 좋았지, 이거. 이제 제가 출동해요. 요러고서 출동을 합니다. 어. 뭐야? 어, 뭐야? 그쵸, 희망 줘.
적이 학살 중입니다.
됐어. 음, 이러면서 다이애나가 저를 잡았기 때문에 희망 가져요, 이제. 괜찮아. 양호해. 좋았어. 뭐야? 가렌 뭐야? 템 뭔데? 야야야야. 소나 뭐야 너? 소나 뭐야? 어? 뭐야, 센데? 어이씨. 어, 위험했죠? 엉? 아, 죽었네. 뭐야, 쟤네 센데? 뭐야, 쟤네 센데? 얘네 뭐 갑자기 반격하는데? 얘네 뭐야?
미쳐 날뛰고
하지만 제가 출동하죠, 이제. 이젠 진짜 실제로 해야겠다. 진지하게 합니다, 이제.
제압
이제 진지하게 해. 됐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젠 진지하게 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지? 출동한다, 형. 아, 저 가렌이 있는데? 가렌 있으면 안 돼요, 일단. 어, 일단 가렌 있으면 안 돼. 피해복하고. 야, 설마 이지절 뺏어? 아, 이걸 뺐네. 와, 지렸다. 와, 이건 지렸다. 아, 이제 진지하게 합시다. 이제는 상대팀이 꽤 세졌어요. 어, 난이도 조절을 잘했어. 이 정도면 적정 난이도가 됐어요, 이제. 음, 난이도가 올랐어. 잡을까? 가, 간다. 뒤로 돌아간다. 꽂고 평타를 타다닥. 어, 뭐야? 어, 뭐 죽었네. 아, 점멸 왜 썼죠? 세레모니. 음, 세레모니. 그 축구 선수들 골 넣은 다음에 막 이제 막 드리 뭐 하잖아요. 비슷한 거. 비슷한 거죠? 음. 너의 시체에다가 내가 점멸을 꽂는다. 요런 거죠. 음. 너와 나의 눈높이. 자, 이제 제가 여기서 궁을 꽂는 친구는 죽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죽어. 넉다운이지 뭐, 그 자리에서. 궁을 안 꽂아. 어, 궁 안 꽂고 갑시다 그냥. 잡았잖아 이거. 이거 죽었어요. 톡 하고 너도 궁 꽂아 줄게 내가.
됐어, 잡아. 빼, 빼, 빼. 어, 살아야 되는데. 좋았어. 무빙하고 무빙 또 하고. 어, 안 됐는데. 어, 피해. 야, 무빙 좋아. 아, 이건 평타가 기네. 어, 길어. 아, 신발이 나보다 빠르네. 민첩성 갔어. 아, 저것만 아니었으면 제가 조금 더 버텼을 건데 아쉽죠? 음. 이거 가야겠다, 공속은. 음. 야, 빵태 궁이, 아, 애매한데 이거. 와, 이 친구 이거 애매해. 궁극기가 애매했어 이거. 굉장히 애매했지. 오, 잡아? 아, 럭스 죽고. 야, 이거 뭐야? 졌는데. 조냐도 없잖아. 뭔 일이야 이게? 트리플을 해버리네. 들어와봐. 아, 딱 들어와봐. 들어와, 너. 들어와. 넌 죽었지. 넌 죽었지. 그지? 너는 일단 들어오면 안 되고. 오케이. 예, 다 들어와봐 너네. 일 대일은 내가 일단 질 자신이 없어. 어, 질 자신이 없, 질 자신이. 응? 이길 자신이 없는 게 아니라 질 자신이 없어요 내가. 알았어? 야, 다이애나 오는데? 안 되겠다. 다이애나 일단 안 된다. 조심해야 돼. 들어가, 들어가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우, 와우, 딜 봐. 여기서 럭스도 코르키한테 죽고. 문제 있네. 이걸 지는구만. 넌 어딜 가니 계속? 아까부터? 어? 어딜 가? 다, 다 가. 그냥 다 따라가 그냥. 어? 너도 죽었어 너도. 알았어? 너 죽었다고. 너 왜 이렇게 빨라? 기분 나쁘네. 어? 왜 이렇게 빨라? 너 일로 와봐. 야, 너 가렌 일로 와봐. 너, 너 죽을래 너? 일로 와봐. 아주 그냥 어? 안 돼. 덤비지 마라 너네. 꽂아. 야, 메다 꽂아. 그렇지. 얘네 잡아. 다 잡아. 확 잡아 그냥. 아, 럭스 그거 아쉽다. 굉장히 아쉽다 그거. 너무 빠른데 이거. 어, 오케이. 빵태 궁 들어가고 럭스한테 들어가든가. 뭐야? 어, 얘한테 알, 알아서 오는데 이거. 잡아 이거 그냥. 다 잡아 그냥. 야, 다 들어와. 딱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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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돼. 불타가 불타버리네. 여기서 회복을. 아, 흡혈 지렸고. 빵태 궁. 아, 저 궁 오버하진 않나? 먹긴 먹었어 야. 아, 오반데 이거 아무리 봐도 세긴 세네. 어, 내 나 세긴 세다 야. 이거 나 세긴 센데 뭔데 이거 세냐? 뭐야? 잡았는데? 뭐야? 어, 나 왜 이렇게 세? 뭔데 이렇게 세냐? 오, 잡았어 야. 어, 뭐야 이거 다 잡을 뻔했는데. 와, 아깝네. 하지만 이즈리얼이 마무리. 양호. 어, 뭐야? 혼자 다 잡았어. 럭스 잡았네. 양호. 간다. 출동해. 꽂아. 야, 내다 꽂아. 됐어. 야, 말뚝딜 날 이길 사람 없어 어차피.
다 잡아 그냥. 됐어. 야, 모랑 꽂아. 됐어. 꽂아버리네. 공속이 너무 빠르네. 간다. 출동해. 한번 갈까 한번? 어? 아니, 다는 거보다 나는 차는 게 더 많아. 아, 괜찮아. 공속이 너무 빨라가지고. 어? 야, 넌 안 되겠는데? 아, 이 친구 게임 몰라. 이 친구 영상을 너무 모른다. 영상미를 몰라. 뭐야, 혼자 다 하는데? 어? 뭐야? 뭘가 죽을 뻔? 이즈리얼? 위험해. 어, 뭐야, 게임 안 끝나는데? 아, 뭐야 이거. 모르겠다, 야. 어, 아무리 봐도 이 게임 모르겠어. 코르키, 코르키도 있네. 다 있어. 종합 세트냐 너네? 뭐야? 너 죽었어 너는. 코르키 제일 싫어. 어, 제일 싫어. 저 꼴불견 저거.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모랑 먹였어 너. 너 나 말다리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어, 럭스네. 어, 럭스 생각 못했지. 아, 이걸 럭스 생각 안 했다. 생각 짧았지. 너무 짧았지. 얘들아 조심해야 돼 이거. 어, 안 돼. 다이애나 들어온다. 다이애나 그냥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그냥 들어온다. 저 궁극기로다가. 어, 안 되는데. 아, 빵태 죽었죠 저거. 저거 죽었어 저거. 속수무책으로 죽게 생겼네. 하지만 이즈리얼이 투입되면서 모릅니다. 아, 오케이. 살아가. 살아. 제발 살자. 오케이. 어, 럭스 궁 좋아. 야메떼. 와. <laughs> 와. 와우. 어, 팝콘 갖고 와라. 어. 어, 죽었어? 아, 이러면 팝콘 못 먹지 이러면. 아, 팝콘 못 먹어요 이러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죽었어? 곤란한데. 하지만 그렇죠. 미드 밉니다. 된다. 아, 내가 텔포만 있었어도. 아, 점멸 말고 텔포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드는데. 그래도 야, 이건 좋았다. 이거 좋았어. 이거 좋았다. 라인 좋았다. 저긴 다이애나랑 코르키가 핵심이야. 저 둘 없으면 이기겠는데 저 둘이 너무 세다. 다이애나 코르키. 어, 이인방. 어? 저기 듀오가 너무 세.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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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와, 제대로 낚였네. 와, 이거 시야가 이럴 수 있어? 어, 희대의 실수다 이거. 희대의 실수야. 지금까지 정말 잘해왔는데 여기서 모든 걸 잃어버리네. 모든 걸 잃었어. 아, 모든 걸 정말 새하얗게 잃었다. 아, 현자 타임 오네. 와우. 네, 여러분, 제가 항상 뭐 지는 건 아니에요. 어, 항상 지는 건 아닌데 여러분들이 구독하기를 하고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면은 제가 좀 더 그 힘을 내지 않겠습니까? 그죠? 아직도 구독하기를 안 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 많어, 엄청 많더라고. 여러분들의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언제까지? 오늘까지. 아니다, 한 삼 분 드릴게요. 삼 분 안에 구독하기를 하면은 정말로 행복할 것 같아. 어, 여러분들도 행복해져요. 왜냐? 구독하기를 하면 항상 제 영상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영상이 올라오면 바로바로 여러분들이 캐치를 해가지고 볼 수가 있어요. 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삼 분 줄게요. 오케이? 다음 영상에서는 이기겠죠? 아닌가? 뭐 아무튼간 다음 영상에서 오도록 하겠습니다.